안녕하십니까, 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리브스메드 같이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이 종목이 상장을 하고요. 공모가를 지키기는 커녕 지금 하락이 나오면서 장초에 사만 팔천 원까지 주가가 밀렸고, 그리고 장 막판까지 매도세가 나오면서 사만 구천육백 원에 지금 주가 마감을 했어요. 그럼 가장 중요한 거는 갑자기 이 종목이 사실 기대가 많았던 부분이 많았는데 왜 도대체 공모가도 지키지 못했는지, 그리고 가장 논란이 됐던 부분이 이천이십삼 년도에 파두가 한번 거의 조단위 이제 아이피오 기술 특례가 있었죠. 그래서 이거와 또 가-, 관련된 사건들이 아닌가라는 걱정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을 어떻게 공략하면 지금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도 수익을 볼 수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이 종목을 어떻게 공략하는 게 여러분께서 가장 좋은 전략이 될 수 있는지 제가 이 부분을 같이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게 이 종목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다시 정리해 볼까요? 공모가는 오만 오천 원이죠. 그래서 사실 공모가 이상으로 가기는 했지만 그때 결국 잠깐 가고 나서 아침부터 공모가가 깨졌던 흐름들도 우리가 볼 수 있었어요. 그럼 첫날에 도대체 누가 이렇게 던졌는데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보시면 첫날에 공모 투자자의 물량들은 기껏 해봐야 백육십만 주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문제가 뭘까요? 바로 기타 기존 주주에 오백육십만 주가 풀렸기 때문에 전체 발행량의 이십구 퍼센트가 풀렸고, 이 물량들이 결국에 매도 압박이 됐었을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친구들이 도대체 누군가라고 우리가 보니까요. 결국 누가 있었냐. 최근에 이제 케이디비 산업은행을 포함해서 많은 벤처캐피탈, 우리가 땡땡 투자조합 몇 호 이런 친구들이 있죠. 이런 친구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뭐 일 퍼센트 이상도 갖고 있는 친구들도 많고, 이 물량들이 결국에 구주 매출로 잡혔던 물량들이 다 같이 풀렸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친구들의 평균 단가가 엄청나게 낮아요. 여러분들 공모가가 오만 오천 원이죠. 근데 이 친구들의 평균 단가가 이제 보니까 이미 육 년 전부터 투자를 했던 친구들이 있었고, 이 친구들의 평균 단가가 이천 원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나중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유상증자까지 진행된 걸 보니까 뭐 만 팔천 원, 만 칠천 원 이렇게 들어갔던 친구들도 꽤나 많았어요. 어, 그러면 결론적으로 지금 이 친구들의 매도 물량들이 결국에 하락을 이끌었을 가능성이 높겠죠. 왜요? 결국 이 주가에도 매도해도 수익을 볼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핵심은 여러분께서 이 종목이 공모가 이하로 떨어졌기 때문에 무조건 이득이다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하시면 여러분께서 손실을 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께서 분명히 이 종목을 아실 거예요. 파두. 파두 볼까요? 자, 이 종목이 보시면 지금 거래 정지가 된, 된 상태죠. 자, 그리고 보시면 지금 상장 적격성 실질심사까지 갔어요. 근데 이 종목도 사실 일조가 넘는 아이피오 대어급이었는데 사실 기술 특례였죠. 그래서 보시면 사실 이 종목이 사만 칠천 원까지 올라가 이제 가격을 띄웠다가 갑자기 이 종목이 팔천칠백 원까지 떨어지는, 즉 상장하고 나서 이렇게 지금 기관들의 엑시트가 생각보다 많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직접적으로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 종목도 결국에 얘가 여기가 저점이 아닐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일단 무조건적으로 여러분께서 지금 물을 타시거나 신규 진입을 하시는 거는 좀 자제하시고 결국 어느 정도 수급들이 받쳐지고 손바뀜이 나오는 흐름들이 나올 때 추가 매수를 하시는 게 가장 유리하고 가장 가능성을 높일 거예요. 즉 우리는 결국 이 종목을 공략할 때 저점이 어딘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겠죠. 대신에 우리는 가능성, 승률 싸움을 해야 되는데 결국 지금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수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얘 조만간에 다시 한번 내일 저점 갱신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더 비중을 줄이시거나 아니면 조금 더 기다리시는 게 가장 현명 선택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또 궁금할 거예요. 그러면 네가 말하는 고점과 저점이 도대체 언젠데, 그리고 내가 지금 손실을 보고 있는데, 또는 내가 수익을 보고 있는데 내가 이거 매도 타이밍 문자 좀 받고 싶다, 또는 여러분께서 지금 관련돼서 내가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칠이구 육육으로 리브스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여러분들 리브스메드 가장 중요한 거 뭐 보내드릴까요? 언제 한번 여러분께서 매수 매도 하면 되는지, 어차피 제가 여러분한테 조만간에 신규 진입이나 아니면 물탈 수 있는 추가 매수 타이밍 문자 보내드릴 거고, 그 전까지 제가 뉴스 같은 거, 특히 보호예수 관련된 이야기들이나 아니면 매도세, 특히 특정 매도세가 나온다라고 하면 그것들도 같이 공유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숫자 칠도 같이 남기시면 또 우리가 실제로 또 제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우리가 저점에서 매수할 만한 종목들, 한마디로 저평가된 종목 중에 여러분께서 들어갈 만한 종목들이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도 공유해 드릴 거니까 만약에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으로 각각 문자 주시면 되실 거예요. 돈 내는 거 있나요? 어차피 모두 다 무료. 리딩방 운영하나요? 리딩하지 않아요. 다 문자만 보내드릴 거니까 문자 받은 판단은 당연히 여러분께서 하시면 되겠죠. 그 용도로 쓰실 분들만 제 핸드폰으로 각각 문자 주시면 되시겠다. 자, 그러면 차트로 돌아가서요. 결국 제가 여러분한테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안 좋은 소식을 좀 전해드리기는 했지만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이 믿고 있는 그러한 지금 재료들은 분명히 있어요. 아티센셜 관련된 이야기를 제가 꺼내드리면서 최근에 미국에서 에프디에이까지 승인을 받았던 내용들도 같이 말씀드렸죠. 근데 사실 우리가 지금 그것들이 가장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럼 이 물량들이 얼마나 소화가 되는지가 가장 중요하겠죠. 우리가 뭐 이거 볼까요? 여러분 보시면 거래량이 일단 천이백만 주가 터졌죠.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 개인들이 지금 많이 샀고 그 물량들 지금 보시면 외인들과 기관들이 거의 대략적으로 이십오억치 그리고 오십이억치 팔았는데 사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뭘까요? 개인들이 많이 샀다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에 지금 중요한 건 기존 주주들이 있는 창구에서 지금 꾸준한 매도가 나왔다. 그리고 연기금도 매도를 하는 흐름들이 이어졌는데 그럼 우리가 창구별로 좀 볼까요? 명확하게 보려면 결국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당연히 이제 공모 창구인 삼성 쪽에서 이제 차익 실현 물량들이 분명히 장초부터 쏟아지면서 사십육만 주 순매도가 나오고요. 키움 쪽에서 일단 매수가 많이 들어오면서 나름적으로 좀 개인들이 물량들을 많이 가져갔어요. 근데 키움에서도 제가 강조드렸지만 리브스메드의 결국 기존 주주 매도가 생각보다 아침부터 나왔다라는 것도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또 어디 봐야 되냐면 지금 미래에셋도 좀 보셔야 되거든요. 근데 미래에셋도 보시면 결국 여기서 착각하는 게 뭐냐면 순매도가 많이 나오지 않았다, 삼만 주밖에 나오지 않았다라고 여러분께서 해석할 수가 있지만 사실 여기에 기존 주주들이 많아요. 벤처 캐피탈이 많기 때문에 이 물량들이 결국에 개인들이 실질적으로 많이 가져갔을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지금 상황 그렇게 좋지가 않은 상황 속 결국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여러분께서 지금 이 종목을 장기로 투자하는 목적으로 지금부터 매수하겠다라고 들어가시면 큰 코 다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결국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보시면 이 종목이 오버행에 대한 변수가 또 있어요. 여기 보시면 한 달짜리 보호수 물량들 중에 산업은행 포함해서 사십팔 개 회사가 여기 풀리죠. 이게 왜 문제가 될까요? 이 친구들은 바로 매도 칠 거예요. 왜요? 여기 보시면 벤처캐피탈의 숫자가 너무 많죠? 이거 뭘까요? 그러면 이게 결국에 얘들도 장기적으로 가져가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남들이 빨리 던지기 전에 나도 빨리 던지겠다라는 식으로 더, 여러분께서 얘들이 던질 거란 말이에요. 이 물량들 바로 시장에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 일단은 이 물량들이 풀리기 전에 한 번은 매도 타이밍을 가져가되 일단 이 물량들이 다 풀리기 전까지는 여러분께서 조금씩 단기 투자 목적으로 투자하시는 게 가장 현명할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무조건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좋게 말씀드리지는 못했던 이유도 생각을 잘 해보셨으면 좋겠고, 여러분께서 투자를 할 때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충분히 고려해서 매수를 조금 더 신중하게 하시는 게 중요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만약 여러분께서 이 종목 어떻게 공략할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공일공 이칠이구 육육으로 리브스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세요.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영상은 잘 보셨나요? 최근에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는 게 네가 문자를 어떻게 보내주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내역을 하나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통 문자를 보내드리는 내용들을 좀 보여드리면 제가 실제로 이런 식으로 오월 달에 보내드렸던 문자인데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과 정말 크게 재미를 봤던 종목 바로 카카오페이죠. 제가 오월 이십칠일 날에 여러분한테 여덟 시 사십오 분에 보내드렸던 내용, 카카오페이를 삼만 오천 원에서 삼만 육천 원 분할로 매수 한번 해보세요 라고 말씀드렸고, 이때 결국에 제가 보통 근거들을 보내드리는데 이 근거들도 보시면 어때요? 정권 교체 기대감, 이때는 이제 대선 전이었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미국 상원 논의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매도할 때까지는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드리고, 매도도 이렇게 반대로 언제 매도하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문자를 제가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한 번씩 보시면 되겠다. 역시나 제 핸드폰으로 사백팔십칠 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하나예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그리고 나중에 이제 우리가 매도를 하는 타이밍을 제가 영상으로 실제로 이렇게 실시간 찍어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문자로서 이렇게 좀 대응을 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이렇게 보내드린다라는 거를 여러분께서 좀 아시고, 이 문자를 여러분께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핸드폰 보이실 거예요. 제 핸드폰 여기 보시면 공일공 이칠이구 육이오육으로 여기다가 여러분들께서 그냥 숫자 칠만 남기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그리고 가장 핵심은 종목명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하는 종목명, 제가 찍어드린 종목명은 제가 매수 매도 대응 문자도 같이 보내드리니까 제 문자 받으실 분들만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제 구독자 분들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이 문자 서비스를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내용들을 좀 어느 정도 여러분께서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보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그래서 제가 보내드리는 내용들 여러분께서 영상도 참고하시면 좋겠지만 문자도 이렇게 보내주시면 여러분께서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께서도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해볼게요. 감사합니다.